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유월 삼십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삼십일 편 십구 절 한 절만 봉독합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삼 면에 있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십구 절 봉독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봉독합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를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쌓아두신 은혜, 베풀어 주신 은혜, 이렇게 제목을 잡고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가 마지막 끝나는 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절반이 지나가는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이 말씀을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삼십일 편에서 다윗의 여러 가지 감정 변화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비탄에 잠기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돈독히 했고, 곤고한 삶에 처하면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삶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러한 신앙의 토대를 가지고 처절한 형편에 얽매이지 않고 기도를 잊지 않는 삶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힘들고 여러 가지 시험과 곤란이 오면은 기도하거나 아니면 기도를 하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다가 시간을 낭비하는 경우, 또한 문제를 피해서 도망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좋을 때나 슬플 때나 곤고할 때나 기도를 쉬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닥치는 환난에 잠깐 두려우기도 했지만 말씀을 붙들고 끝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승화를 다윗은 현실의 삶에서 이뤄냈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다윗의 신앙을 현실의 뿌리박은 신앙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마침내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는 믿음의 삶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체험한 하나님의 은혜는 두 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쌓아두신 은혜와 베푸신 은혜입니다. 첫 번째, 쌓아두신 은혜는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한 은혜라고 다윗은 기록합니다. 여기서 주를 두려워한다는 말은 경외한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저축해 두시는 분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적절한 때에 그 은혜를 공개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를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체험했습니까? 쌓아두신 은혜를 많이 경험했습니까? 아니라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쌓아두신 은혜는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나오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상반기 때 못 주셨다면 하반기 때는 분명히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도다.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통치와 섭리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눈과 귀와 마음이 떠나지 않는 관심 집중을 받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셨다고 말씀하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고 하시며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은혜 베풀 때가 지금이냐 하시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영원한 사랑입니다. 창세전 시작된 그 사랑은 한 번도 약해지지 않고 지치지 않고 지금까지 계속됐으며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두 번째 은혜는 인생 앞에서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베푸신 은혜입니다. 여기 주께 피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품에 쏙 들어가서 하나님 보호해 주세요 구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라고 믿고 나오는 자를 하나님은 결코 서운하게 대하지 않으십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사 절에 보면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난처가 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은 불신앙의 자세입니다. 자기 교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교만한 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기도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약한 자가 아니라 겸손한 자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아오지 않음에 안타까워하시고 찾아옴에 반가워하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자신의 완악함과 무기력함과 뻔뻔스러움을 뒤엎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몸부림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갈급해야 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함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권능과 통치와 섭리에 항복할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기 바랍니다. 믿음을 차곡차곡 하나님의 마음 창고에 쌓으셔야 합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손에 있으며 하나님이 허락하시며 하나님은 나를 향해 은혜 베풀고 싶은 사랑에 눈 멀었고 사랑에 애태우시는 분이심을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일에 게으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 구원이신 하나님께 매달리십시오. 하나님을 찾는 것은 무거운 부담이 아니라 즐거움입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를 코로나 이제 거리두기 해제와 함께 조금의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모든 부담감을 하나님을 찾는 데서 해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이길 비결, 죄악에서 자신을 지키는 능력, 머리털같이 많은 원수 앞에서 홀로 개가를 부를 수 있는 권능, 지치고 상한 마음을 뉘일 수 있는 안식처에 깃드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쌓아두신 은혜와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시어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반기는 더욱더 소망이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하나님의 쌓아두신 은혜와 베푸신 은혜를 듬뿍듬뿍 받아 누리는 그런 시간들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육 개월을 은혜 가운데 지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큰 대과 없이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에 감사하고 상반기를 마치고 하반기를 맞이하려고 기도합니다. 주님의 귀한 백성들, 아침 예배로 하나님께로 향하는 모든 성도들, 그 개인과 가정과 자녀들과 하는 일 위에 하나님 쌓아두신 은혜와 베푸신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기도로 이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